그래서 5개를 사는데, 자, 그러면 4만원이고요. 4만원. 그 다음에 5개를 초과하면 한 개당 비용이 5,000원씩 추가된다고 합니다. 5개 초과해야 돼. 그러면 초과 이런 걸 어떻게 얘기합니까? x 마이너스 5 곱하기 5,000원 이렇게 하면 되죠. 그쵸? 요거 초과할 때 5개를 샀는데 그거는 비용이 4만원이 됐어. 그쵸? 근데 6개는 그럼 5,000원이 추가돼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6을 집어넣으면 5,000원 추가된 거고, 7개를 샀으면은 10,000원이 추가됐을 거 아니야. 요거 계산해 보면. 그쵸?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는 거죠. 5개 초과했을 때 추가된 비용 5,000원을 곱해주는 겁니다. 그쵸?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고, 선물 한 개당 비용이 6,000원 이하가 된다. 그러면 여기가 6,000원 곱하기 x보다는 얘가 더 작아야 됩니다. 그쵸? 그래서 모든 항에 다 1,000을 나눠주면은 1,000 나눠주고 1,000 나눠주고 1,000 나눠주면 40 플러스 5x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, 6x. 그러면 40 플러스 5x 마이너스 25 6x.
그걸 왜 찾은 거야?
어? 그럼 다 고치.